제가 한번 가서 어떤 메뉴가 시그니처 메뉴인지, 사람들은 보통 어떤 메뉴를 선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표 메뉴가 나왔습니다. 카스테리 위에 생크림을 녹여서 올려서요. 블루베리 가루와 블루베리가 이렇게 올라간 정말 맛있는 카스테리입니다. 커피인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 블루베리 라떼와 블루베리 카스테리입니다. 크림이 여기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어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크림이랑 빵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스트레스 풀릴 맛. 이 안에 이 귀여운 돌고래가 있어요. 주문진의 바다의 싱그러움을 표현하는 이 돌고래를 빼서 음, 엄청 깔끔해요. 저는 허브티를 왜 돈 주고 먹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이 허브티는 돈 주고 먹어도 아깝지 않은 맛. 정말 상큼하고 달달한 수제청 오미자 에이드입니다. 다양한 수제청도 있으니까 한번 마셔보세요. 제가 제일 기대했던 커피인의 인스타 갬성, 바로 주문진 바다라떼입니다. 여기 보면 정말 주문진 바다의 싱그러움이 있어요. 그래서 바다의 시원함과 라떼의 상큼함이 만난 주문진 이 바다라떼인데요. 자, 한번 마셔볼게요. 약간 녹차 라떼 같은 색깔이 나요. 그런 색깔이 나는데 맛은 약간 달달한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주문진 싱그러운 바다라떼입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먹어본 망고 요거트 스무디 맛이 그대로 납니다. 커피 말고 다른 거 먹고 싶다 하시면 이걸로도 식사 대용 가능할 만큼 저는 이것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안목이랑 강문과 달리 앞에 주차장이 없어서 바로 바다를 볼 수 있다. 두 번째, 날씨가 좋으면 밴이 있어서 누워서 바로 바다를 볼 수 있고, 커피인에는 인생 스팟이 있다. 인스타 업로드하기 위해서 이 카페를 꼭 와야 된다. 세 번째, 메뉴들이 다 맛있다. 진짜 생크림 고퀄, 양혜장, 가격도 저렴하고 커피만 맛있는 게 아니라 디저트까지도 정말 다 손색없이 너무 맛있는 커피인. 이래서 우리는 커피인을 와야 합니다. 여기가 커피인의 그 스팟이에요. 그래서 인스타 갬성, 인스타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면 인생샷 찍을 수 있는 곳. 그리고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가 바로 공유랑 김고은이 찍었던 공깨비, 도깨비 스팟이에요. 그리고 이 꽃까지 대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랑 같이 와서 인생 스팟으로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꽃도 대여할 수 있고 안에 꽃이 더 다양하게 많아요. 밴이 네 개가 있는데요. 한번 앉아볼게요. 밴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해안이 바로 이렇게 앞에 있다는 점이 정말 커피인의 큰 장점입니다. 오늘은 강릉에서 핫한 주문진 카페 커피인을 와봤는데요. 바다도 보고 커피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도깨비 촬영지도 오고 인생샷도 남길 수 있는 이 커피인에 꼭 오세요. 강숙이가 강릉에서 핫한 곳을 발벗고 직접 가서 솔직한 리뷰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